안녕하세요, 씨디맨입니다. 지금 PHINOCOM의 일 점 팔 인치 육십사 기가바이트 SSD 외장하드가 있는데요. 유에스비 삼 점 영 타입이고 지금 벤치를 돌려봤을 때, 어, 크리스탈 디스크마크에서 영필 테스트를 했을 때 이 정도 성능 나옵니다. 지금 오일이 케이랑 사 케이는 사실 의미가 없고요. 어, 유에스비 저장 장치로 사용할 거기 때문에, 어, 순차적으로 전송하는 속도와, 어, 속도가 중요한데요. 어, 읽기 속도 같은 경우는 지금 삼백이십이 메가바이트 정도 나오고, 그 다음에 쓰기 속도는 백이 정도 나오는데, 어, 실제로 써보면 이거보단 조금 더 아래쪽으로 나오긴 한데 그래도 한 이 정도 근접한 속도가 나오긴 합니다. 지금 실제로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죠. 지금 제가 이십이 기가바이트의 동영상을 하나 넣어놨습니다. 지금 예, 용량이 좀 큰 동영상 하나 넣어놨고요. 작은 동영상 테스트 할 때는 너무 빨리 끝나서 테스트가 제대로 진행이 안 돼서 좀 큰 걸 넣어놨고, 지금 여기 있는, 어, 동영상 파일을 먼저, 어, 하드디스크로 꺼낼 겁니다. 근데 하드디스크 쓰기 속도가 그렇게 빠른 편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에스에스, 에스에스디에다가 지금 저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꺼내보면, 네, 지금 읽기 속도고요. 읽기 속도가 지금 한 삼백 메가바이트 세컨드 정도 비싸게 나오는데 지금 그래프가 일정하게 계속 쭉 잘 나가고 있습니다. 근데 조금 하다가 보면은 속도 저하가 생길 수도 있고요. 이렇게 네, 좀 떨어지기도 하죠. 지금 받는 쪽에, 어, 받는 쪽에서의 쓰기 속도도 상당히 중요한데요. 그 속도가 만약에, 어, 깨끗하지 못해서 좀 늦어진다면은 보내는 쪽에서의, 어, 속도를 감당하기, 감당하지 못해서 좀 속도가 좀 떨어지게 됩니다. 근데 실제로 보면 써보면 한 이백이십육, 편차는 좀 많은 편인데요. 한 이백 메가바이트, 이백 메가바이트 세컨드에서 한 삼백 메가바이트 세컨드까지 속도 좀 왔다 갔다 하는 편입니다. 그죠? 이 정도 속도면은 꽤 빠른 편이기 때문에, 어, 육십사 기가바이트 이상에서, 어, 뭐 일 테라바이트까지 지원한다고 하는데, 그 정도 용량의 데이터를 많이 넣어놓고, 어, 다른 데다가 빨리 신속하게 복사를 해야 될 때, 그럴 때 좀, 어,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겁니다. 지금 복사 거의 다 끝나가는데요. 끝나면 다시 반대로 복사를 해서 넣어 보겠습니다. 지금 이십이 기가바이트 동영상을 복사한 것 치고는 꽤 빠르게 복사를 했고요. 지금 이번에는 파일 확, 파일명을 좀 바꿔놓고 지금 반대로 이제 넣어 보겠습니다. 그럼 이제 쓰기 속도가 되겠죠. 네. 복사를 하면 네, 구십, 구십 메가바이트 세컨드 좀 이상이 나오는데 이 정도 속도로 계속 쓰기가 가능합니다. 지금 기본적으로는 파일 시스템이 어, 이 같은 경우에 지금 엔티에프에스로 바꿔놨는데요. 기본적으로는 에프에이티 삼십이로 포맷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어, 사 기가바이트 이상의 동영상을 복사해서 넣거나 뭐 자료를 저장할 때는 어, 엔티에프에스로 먼저 포맷을 해놓으면 됩니다. 이건 간단하게 사용 전에 먼저 포맷을 하시면 되고요. 어, 에프에이티 삼십이로 처음에 되어 있는 이유는 호환성 때문에 그렇게 되어 있는 것 뿐이고, 어, 포맷은 자신이 원하는 대로 포맷하고 쓰시면 됩니다. 지금 쓰기 속도는 지금 뭐 굳이 기다리지 않더라도 이 속도로 계속 쭉 나오고요. 네, 간단하게 지금, 어, 피노컴의 일 점 팔 인치 육십사 기가바이트 SSD의 어, 읽고 쓰기 속도를 한번 알아봤습니다. 네, 이상입니다.